이번에 여러분이 보실 작품은 국채보상운동을 주제로 한 우리 대구의 창작 뮤지컬 기적소리가 되겠습니다. 전작의 일부 그 하이라이트를 준비를 해드렸고요. 기존에도 해왔었고 또 앞으로 이어질 정기 공연 때도 여러분들 공연 보시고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적소리 시작합니다.
힘을 기르자, 민족의 힘을, 시대를 읽어 각성을 하자. 힘을 기르자, 민족의 힘을, 나라를 알고 세계를 알자.
조선을 얕보는 일제의 침탈, 이대로 당할 수만 없는 일. 책을 만들자 펼쳐 읽어라. 애국의 길이 책 속에 있다.
선생의 깊은 뜻 절절히 옳소. 위기의 나라를 구하는 길, 국권을 회복할 준비하는 길, 그것은 교육이라. 힘을 기르자, 민족의 힘을,
시대를 읽어 각성을 하자.
힘을 기르자, 민족의 힘을, 나라를 알고 세계를 알자.
시대의 부름에 귀 기울여 그 뜻을 실천하면 안으로는 자강이요 밖으론 강병이라. 대동강문의 회원 여러분, 제가 한 말씀 올리겠소이다. 을사년 조약 이후 통감부가 재정 간섭을 하면서 경제 침탈이 가혹하기 짝이 없소이다. 그중 가장 악질적인 것 하나가 바로 자강공세요. 조선을 빚더미에 올려치고 돈으로 올가매겠다, 이런 책략에 우리가 걸려들어서 되겠소?
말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복음의 역사를 보라. 충의를 지킨 데 부강이 있소. 환란의 시대에 충의를 결심하는 자 없네.
모두가 수수방관 이 한 몸 지킬 뿐. 황제 폐하의 근심 깊어지고 백성의 나라 위태로우니 우리의 국채 1300만 대한에 존망이 달렸소. 삼천리 강토 누구 것인가? 우리의 것 아닌가? 우리의 국채 1300만 대한에 존망이 달렸소. 국채를 갚을 한 가지 방법, 돈을 모으는 방법.
우리 2천만 동포가 석 달간 담배를 끊고 한 사람이 한 달에 20전씩만 모은다면 거의 1,300만 원이 모일 것이요. 모자르면 10원, 100원씩 더 낼 수 있는 사람을 출연시키면 될 일이요.
그럼 나부터 실천하겠소. 연주가 조각을 쓰레기통에 던지고 석 달 담배값 60전 그리고 10원 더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앵무아 씨가 여기는 어쩐 일로?
오늘 여기에서 국채보상의연금 발의를 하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본 의연금 힘에 따라 내는 것이 국민의 의무이거늘 여자의 몸으로 감히 남자들보다 한 푼이라도 더 낼 수가 없으니 누구든지 1,000원, 1만 원을 내면 죽기를 무릅쓰고 따라하려 합니다. 여기 우선 100원부터 내겠습니다.
100원이면 집 한 채 값 아닙니까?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이런 일이 있을 때를 대비해가 모아두었지요. 나라를 아끼는 마음에 신분의 높고 낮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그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당장에 이렇게 2,000원이 모였습니다.
2,000원이면 얼마고 도대체 집을 몇 채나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아이고, 여기서 다들 뭐합니까? 우리 멀리 나가서 알려야지. 조선 팔도 사방팔방 일본 아니면 저쪽에 미국까지 알려야지.
우리의 국채,
우리의 국채 1300만 대한에 존망이 달렸소. 애국 있다면 쉬운 일, 결심하면 되는 일.
국채를 갚을 한 가지 방법, 눈물로 엎드려 원하오니 말과 글을 전달하여 모르는 이 없게 하라.
국채를 갚을 한 가지 방법,
국채를 갚을 한 가지 방법, 돈을 모으는 방법, 돈을 모으는 방법, 돈을 모으는 방법. 단연결의 단연동맹, 단연결의 단연동맹. 담배를 끊어 동참하세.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세. 단연결의! 담배를 끊고 한 사람이 20전씩만 모으면 나라빚 1,300만 원을 갚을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동참합시다. 단연결의 단연동맹, 단연결의 단연동맹. 유학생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도 함께 위기를 극복하세.
정운감모 서씨, 서강유처 정씨, 정운학처 김씨, 서학균처 최씨, 서덕균처 최씨, 서덕균처 리씨, 김수원처 배씨, 가진 건 폐물뿐. 바깥일 눈귀 닫고 지내왔지만 나란 일 나 몰라라 할 수 없는 일. 나 비록 한 푼 두 푼 그리 살지만 깍깍깍 가진 건 폐물뿐 내어드리리. 나라를 위하는 맘 남녀가 똑같아. 백성된 도리를 하는 것일 뿐. 이 한 몸 살아가는 내 나라 위해 깍깍깍 가진 건 폐물뿐 내어드리리. 대구 동산면 남일동의 정운갑의 모친과 정씨, 김씨, 최씨, 배씨, 리씨 모두 다 삼종지 따르며 살아온 여인들 깍깍깍 가진 건 폐물뿐 내어드리리.
만분의 1이라도 support가 된다면 sure, why not? 미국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워싱턴 DC. 우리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 is just one.
Just one.
단연거리 단연 동네, 단연거리 단연 동네, 담배를 끊어 동참하세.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세. 단연거리 단연 동네, 단연거리 단연 동네, 단연거리 단연 동네. 까까까 까진 건 폐물뿐, 까까까 까진 건 달러뿐, 까까까 까진 건 폐물뿐. 내어드리리. 모두 내어드리리.
네, 지금 랜선으로 현장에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 지금 보시는 작품은 국채보상운동을 소재로 한 우리 대구의 창작 뮤지컬 기적소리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숨 고르고 바로 이어서 다음 공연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기적소리 공연은 전작이 아니라 이제 하이라이트를 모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잘 보셨다가 또 정기 공연 이어지니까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적소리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당신이 선동한 그 일, 한두 푼 모은 그 돈으로 정말 조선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뭐라고예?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지하고 멍청한 조선인들. 그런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니, 반드시 이 조선 땅에서 짐승 같은 일본 놈들 다 몰아낼 깁니다.
닥쳐! 난 당신이 알던 그 아이가 아니야.
아니, 아무리 발버둥 쳐도 당신은 조선인이야!
난 대일본 제국의 사람이다. 나는 너희 같은 조선인들의 진짜 본성을 깨닫게 할 것이다. 조선은 일본화가 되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민족을 위한 길이다. 새 시대를 위해 달리는 기차 멈출 수는 없어. 모두가 외국차 잘난 척하고 있네. 이것이 조선의 운명을 가를 터.
그대는 누구인가? 그대는 어디에서 왔는가? 조선 땅 딛고서 하는 말 해괴하오.
우리는 조선 사람,
조선은 곧 사라지고 새로운 나라 되리.
내 나라는 바로 한민족.
동포가 나갈 길 찾고자 하는 것.
미로 속을 헤매이는 동포를 위한다니 내가 그 시커먼 속을 모를 것 같으냐?
아, 소식을 못 들으셨나 본데 국채보상금 횡령 사건이 신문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횡령한 적 없다고 몇 번을 말해!
사람들은 진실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후로 우연금 모집운동은 완전히 사그라들고 있죠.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럴 일이 지금 밖에서 벌어지고 있어. 이게 바로 조선인이야. 진실과 거짓도 구분 못하고 비판도 못하느나 제 살길 찾고자 동포를 외면한 조선인의 본성. 모두가 위선자 잘난 척하고 있네. 이것이 조선의 운명을 가를 터. 보아라 조선의 병폐, 조선인들의 안병.
누구인가? 그대는 누구인가?
텅 빈 머리로 잘난 척해야만 지성이 풀리나.
그대는 누구인가?
보아라 조선의 병폐, 보아라 조선의 병폐, 보아라 조선의 병폐, 보아라 조선의 병폐.
대한매일신보사 총무 양기탁, 광문사 회계담당 최연희, 그리고 앵무의 국채보상의연금 횡령 사건과 관련된 혐의는 돈의 부정에 대한 근거가 미비해 공소를 취하하고 무죄, 방면한다. 이상.
너를 보면 눈 돌릴 수 없이 어여쁘니 이 생각에 이룰 수 없는 참 많아. 먹물처럼 번지는 두려움, 이것이 나의 시름이라. 너를 보면 내 어리던 시절 떠오르니 그 생각에 이룰 수 없는 꿈들은 아프도록 찬란히 빛나네. 이것이 나의 시름 깊어가는 근심에 번져가는 달무리, 하늘에 환히 피는 달꽃 바라보며 떨궈질까. 저 달빛 애처로이 구름 사이로 나를 비추네. 어제 본 그달, 오늘 또 그달, 좋은 세상 온단 말을 어찌 하는가. 어제 본 그달, 달꽃 지는 달, 좋은 세상 온단 말을 어찌 하는가. 사는 것이 고단한 것 왜 잊었나. 너를 보며 내 철로운 마음 감추지 못해. 삶은 고단한 것, 너를 보며 떨어지는 달꽃의 눈물. 어제 본 그달, 오늘 또 그달, 좋은 세상 온단 말을 어찌 하는가. 어제 본 그달, 달꽃 지는 달, 좋은 세상 온단 말을 어찌 하는가.
국채를 갚는 일에는 실패하였지만 나라를 일으킬 수 있도록 후손들이 그들과 맞서 싸울 힘을 기르려고 교육 사업에 돈을 쓰고자 결의하였네.
우리에게 꼭 밝은 세상이 올 깁니다. 하얀 버선발 내디딘 그 길은 고통이 예정되어 있던 길. 헤아리기 벅찬 그 마음 차마 가까이 다가갈 순 없지만
망설임 없이 걷고 또 걸어가 버선의 꽃무리
눈물 대신 뿌린 꽃이 그 길 따라 초연하게 피어난 길, 그대처럼 걸음걸음 옮기어 볼까.
고개를 들어라, 두려운 마음 없이 보다 큰 마음을 열어 당당히 걸어가는 그 길에 찬란한 시절 반드시 오리라, 반드시 오리라. 고개를 들어라, 두려운 마음 없이 보다 큰 마음을 열어 당당히 걸어가는 그 길에 찬란한 시절 반드시 오리라, 반드시 오리라. 금빛 찬란한 시절, 금빛 찬란한.
오늘 본 그달, 새로운 그달, 좋은 세상은 반드시 돌아오리라. 꿈꾸던 그달, 달고 피는 달, 좋은 세상 돌아올 그날에.
고개를 들어라, 두려운 마음 없이 보다 큰 마음을 열어 당당히 걸어가는 그 길에 찬란한 시절 반드시 오리라, 반드시 오리라. 고개를 들어라, 두려운 마음 없이 보다 큰 마음을 열어 당당히 걸어가는 그 길에 찬란한 시절 반드시 오리라, 반드시 오리라. 금빛 찬란한 시절, 금빛 찬란한 시절.
현장에서나 랜선으로 이제 줌으로 함께 오고 계신 분들 아마 우리 기적소리의 넘버들 들으면서 온몸에 전율이 짜릿하게 올랐을 겁니다. 넘버들 좋죠? 작품 스토리라든지 배우들의 열연 기가 막힙니다. 이번 14회 딤프 기간에도 봉산문화회관을 비롯해서 10월에 계속 이제 정기 공연들이 있으니까 검색해서 가까운 시간, 가까운 장소 잘 골라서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에서 만든 창작 뮤지컬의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그죠?